병해는 계속 꾸준히 관리를 해야 돼요.
캐기 전까지는?
어, 끄기 전까지.
음.
수확하기 전까지 계속 관리를 해야지.
음.
안녕하세요, 소풍온입니다. 소풍온의 이 홍산마늘, 저는 보면 볼수록 너무 뿌듯해요.
<laughs>
너무너무 잘 자라.
와. 그리고 어 그때 찍을 때 막 허리쯤 못 온 것 같던데 엄청 엄청 컸네.
그치, 그치. 응. 그러니까 비가, 비가 적재적소에 내려져 갖고 얘가 좀 잘 큰 것 같아.
음. 음. 어. 올해는 마늘이 대체적으로 잘 됐나?
음. 작년에는 가물어 갖고 계속 물을 대줬잖아요.
음. 음.
얼마 전에도 비가 왔고, 어, 또 내일도 비가 온다고 합니다.
음. 음. 오.
마늘을 이제 수확하려면은 거의 이제 뭐 길게는 두 달, 짧게는 한 달 반 있으면 이제 수확을 해요. 그래서 오월달, 오월달이 들어오는 이 시기는 이게 이제 구근 형성, 구근 비대기, 마늘이 굵어지는 시기예요.
음.
그래서 이때 해줘야 될 게, 뭐 비가 적재적소 오면은 괜찮은데 안 온다 그러면은 열흘에 한 번씩은 물 관리를 쭉 해줘야 돼요.
음. 음.
수확 이십 일, 수확 보름 전까지 십 일 간격으로 물 관리를 해주는 거.
음.
그리고 또 하나는 이 봐봐봐, 이파리가 푸릇푸릇 하잖아요.
음. 음.
이파리에 있는 영양분, 성분들을 다 이게 뿌리를 내려보내줘야 돼, 이제.
음. 음.
그래야 뿌리가 구근이 크고 튼실한 놈이 생기는 거예요.
음. 음.
이제 그렇게 도와주는 것들이 약품들이 있어.
음.
생강에 쓰는 건데 구근 비대 촉진제, 뭐 약이 농약이 아니고 복합비료예요.
음. 음. 음.
복합비료.
음.
여기에는 미량원소들이 들어있습니다. 뭐 붕소, 몰리브덴, 뭐 이런 애들.
음.
그래서 미량 요소 복합이에요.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복합비료, 웃거름, 뭐 엔케이 이런 거 주면 그 미량 요소가 좀 적거든.
음. 음.
이제 여기 얘는 이제 미량 요소만 들어있어서 딱 써 있어. 칠 일 간격에서 십 일 간격 삼 회. 마늘은 쪽 나오기 직전,
음. 직전까지?
직전에 뿌리는 거야 이제.
세 번만?
그때부터 쪽 나오기 직전부터 십 일 간격으로 삼 회 정도 뿌려주면은 구근이 이게 된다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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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제목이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음.
잎에 있는, 있는 성분을, 영양분을 뿌리로,
음. 잎에서 뿌리로?
어. <laughs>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laughs> 음.
당 녹말 뭐 그런 제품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농약사에 가시면은 이렇게 이제 그 비대, 비대 촉진제 이런 것들을 달라고 하면은 이렇게 주니까 어, 뭐 이렇게 뿌려주는 것도 괜찮습니다.
음,
이게 원래 마늘은 조그만 것보다 뭐 크, 커야지 또 이렇게 먹을 때 깔 때도 좋고 기분도 좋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이렇게 뿌려주는 거. 병에는 계속 꾸준히 관리를 해야 돼요.
캐기 전까지는?
어, 끄기 전까지.
음,
수확하기 전까지 계속 관리를 해야지.
음,
홍산 마늘이 녹병이 그렇게 취약하다고 했는데, 이제 노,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녹병이 하나도 없어요.
음. 그 전에 한번 살짝 왔다가 약한 뒤로 지금 없어졌어.
어, 없어.
오, 신기하다.
안 생겼어 이제.
어, 이대로 쭉 안 생겼으면 좋겠다.
어. 그래서 계속 꾸준히 관찰을 하면서 계속 이렇게 그런 뭐 유황 성분이 있는 제품들을 주기적으로 뿌려주니까 이게 좀 이렇게 더 안 생기고 그러더라고.
어, 어, 음, 음, 음,
이게 올해는 그냥 마늘도 수확 괜찮을 것 같아. 뭐 봐, 밑에 대봐.
어. <gasps> 벌써요? 엄청나게 굵다. 와, 진짜 이거는.
음. 오, 단단하네.
어우, 와.
마늘 막 이만한 거 아니야? <laughs> 홍산마늘 특대의 기준이 종이컵 있잖아요.
뭐, 안 보여. 한, 어,
커피 먹는 종이컵에다가 올려놓으면 딱 안 들어가고 위에 딱 걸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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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저 엄청난데, 그러면?
그게 특대랍니다. 어, 엄청 크지.
사이즈가? 어.
컵에 들어가면 돼. 안 걸치면 특대.
아, 어, 와.
올해는 특대 나올라나 모르겠네.
음. 그리고 다른 병. 어, 잠깐만, 오빠? 이게 무슨 병이 있나?
어, 뭐 딱 끼는데?
아, 딱혀?
응.
뭐 묻어섰나 보다.
응.
그 외에, 녹병 외에 따로 생길 수 있는 병.
음. 음, 따로 생길 수 있는 병들은 이제 흑색썩음 균핵병이나 무름병
음, 임,
뭐 이런 것들이죠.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은 <clears throat> 오면은 벌써 이제 치유가 늦었으니까 보이는 즉시 뽑아서 이렇게 바로바로 이제 폐기 처분해야 돼.
음,
그런 병들은 뭐 무름병, 흑색썩음 균핵병 이런 병들은 종자 때부터 관리를 잘 해갖고 종자 소독을 한 다음에 그리고 땅에 소독을 하고 그리고서 심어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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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본적으로 해결을 해야지.
음.
생기고 나면은 치유가 어렵다고 하니까
그것도 번지는 거잖아.
번지죠.
그렇지.
어, 균에 의해 거 보니까.
음, 그러니까 생긴 거는 어쩔 수 없더라도 안 생, 이게 번지지 않게 약은 해줘야 되는 거잖아.
음. 약은 계속 해줘.
음,
이제 그 이파리만 이렇게 무성해졌을 때 이파리에다만 뿌려봐야 소용이 없어요. 그러니까 땅이 흠뻑 젖게끔 해줘야 돼.
음,
그러니까 그런 경우에는 관주를 해주는 게 더 효과적이라고 그래.
음,
근데 잎만 뿌리면은 없, 소용없어.
음. 그러니까.
잘 컸습니다. 지금까지는 큰 병 없이 마늘이 잘 컸습니다. 앞으로도 이제 수분 관리, 그리고 이제 구근 비대 촉진제 한 세 번 뿌려주고, 그리고 이제 병충해, 어, 병해, 충해 생기지, 생기지 않도록 꾸준하게 관리를 해주면서 수확할 때 진짜로 마늘이 특산품이 나올 수 있도록 관리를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소풍이었습니다.